사람들이 잘 모르는 80%가 넘는 취업률을 가진 대학교 순위를 알아보겠습니다. 2023년도 졸업생 기준 취업 유지 비율, 취업률 모두를 포함했습니다. 2위 강원특별자치도에 위치한 경동대학교입니다. 1997년 소규모 대학으로 시작하였고 2012년 동우대학과 통합하고 규모가 커졌습니다. 전문대들의 가짜 취업률이 아니라 여기는 진짜입니다. 2019년 취업률 1위를 차지하였고 지금도 잘 나갑니다. 원주 메디컬 캠퍼스, 양주 메트로폴 캠퍼스, 고성 글로벌 캠퍼스 체제이고 영리하게 운영한 결과 취업률은 80%를 넘었습니다. 경동대학교는 졸업자 141명 가운데 취업률은 85.2%이고 2년 이상 취업 유지율은 70.5%입니다. 인서울에서 가장 취업률이 높은 삼성의 대학 성균관대학교 취업률이 73.3%에 비해서도 어마어마한 수치입니다. 1위 국립목포해양대학교입니다. 취업률이 어마무시한 대학이죠. 1950년 목포수산 상선학교로 시작한 대학이고 선택과 집중 쪽에 집중해 투자한 대학입니다. 뭐 인서울대학, 서울대, 한국해양대, 한국항공대, 포항공대를 뛰어넘는 취업률입니다. 목포해양대학교 취업률은 86.2%이고 2년 이상 취업 유지율은 72.5%입니다. 한국해양대학교 취업률이 70.4%이고 교대가 더 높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참고로 서울교대 취업률이 64.5%입니다.